네, 아, 기자 여러분들 이, 지금 이 상황을 잘 보십시오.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국민의힘과 검찰이 서로 짜고 공모해서 쇼를 하고 앉아 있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지금 전쟁 도발한 외환죄가 드러나니까 이걸 덮으려고 갑자기 대장동 사건 가지고 연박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 웃기는 짓이에요. 검사들, 이 검사놈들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자, 항소를 하려고 하니까 추가적으로 피고인들이 허위 조작 날조한 거 증언할 것 같아서 겁이 나요. 항소를 안 하려고 하니까 항소 안 하면 피고인들을 엇박할 수단을 자기들이 내려놓게 돼요. 마침 그때 장관이 신중하게 해라 그러니까 얼씨구나 하고 외압받은 척 쇼를 하고 사직서 내면서 도망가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성호 장관이 신중하게 하게, 신중하게 하라. 왜 그러겠어요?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이 얘기하셨죠? 배를 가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짓거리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검사들한테 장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야, 국민정서 고려해서 신중하게 해라. 어떻게 피고인한테 배를 가른다. 너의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검사들한테 그럼 뭐라 그래요? 잘하신다 그래요? 신중하게 하라 그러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자, 외압하고 허위로 조작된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노만석 직무대행 오늘 연간했어요. 미친놈 아닙니까? 예, 지금 이상하게 연간을 내요. 배를 가르겠다라고 한 검사놈들 데려다가 당장 감찰하고 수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지. 지가 지금 방구석에 들어가서 숨을 뗍니까? 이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이 하고 있고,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국민의힘이 여야를 떠나서 검사들이 이렇게 불법을 한 게 나타나면 같이 문제 제기하고 국가, 국가 기강을 무너뜨린 검사들을 단죄해자라고 해야 되는데 좋아서 희락락해요. 때가 왔다고 정신 차리세요. 누구한테 감히 제정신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본인들부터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저는 분명하게 요청드립니다. 법무부 장관께 분명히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에 연루돼 있는 모든 검사들 반드시 직무배제하고 대기발령하고 사직서 처리 절대 해주면 안 됩니다. 경찰을 통해서 수사하고 범죄 혐의가 드러나면 반드시 공무원연금 박탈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임을 통해서 변호사 자격까지 박탈하는 본보기를 보아야 공직기강이 제대로 서고 국민을 검찰이 우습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기표 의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경기도, 경기도.
경기도. 네.
네, 마이크를 점검을 한번 해보시죠.
경기도. 예, 들어온 것 같습니다. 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검찰의 항소 포기로 이재명 대통령이 유리해졌다고 주장하네요. 뭐가 유리해졌나요? 검거 피고인들은 김만배 등 다섯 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재판을 진행하지 않았죠. 검찰이 항소하지 않아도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진 건 없습니다. 우리 법조인 출신 여기 다 많이 계시죠? 항소 포기해서 확정된 사실이 이재명 대통령 사, 대통령이 나중에 재판받으면 그게 영향을 미칩니까? 아닙니다. 안 미칩니다. 송석준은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미치지 않습니다. 한번 물어보십시오. 따로 사석에서 물어.
자, 송석준 의원님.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아무리 이성적으로 봐도 제 말씀 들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지는 것이 없으니까 구체적인 얘기는 못하고 애꿎은 추징 얘기합니다. 추징은 존경하는 박균택 의원이 간략히 얘기했지만 국가가 이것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고 몰수, 추징해가지고 성남도시공사에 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판결문의 정당성이나 이런 거 제가 굳이 운운하지 않겠습니다. 성남도시공사는 지금 국민의힘 소속 시장입니다. 그분이 지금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추징보전 처분이 돼가지고 그 재산에 대해서 또 집행할 수 있는 재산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손해배상 청구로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인데 이 판결문에서는 임의적 추징 몰수인데도 굳이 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그걸 안 해도 손해배상 청구로 이미 민사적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마치 항소를 안 하면 몇천억이나 되는 돈이 국가와 국가에서 돈을 잃어버린 듯한 그렇게 맡아도 참주선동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제 얘기, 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송석준 의원님.
그래서 그건 좀 판결문 좀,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합시다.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하시고, 다 읽어봤어요? 뭐 안 읽어봤죠? 좀 읽어보세요. 그리고 내란수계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즉시항고 안 할 때는 침묵하고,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여왕이나 된 것처럼 그때 검사 불러 수사받을 때 그럴 때 가만히 있다가, 어 그리고 무혐의할 때 가만히 있다. 지금이 난리치는 것은 일부 정치검찰이 정치세력화하고 있다는, 정치세력화하고 있다는 방증입니까? 방증입니다. 이 집단행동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여기에 대한 조치는 응당한 조치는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무죄에 대해서 예가 없다고 하는데 장동혁 의원이 보니까 이번에 올해 일월 이십이일, 이십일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을 벌금 백만 원 검찰이 구형했는데 무죄 났어요? 검찰이 항소 포기했네요. 장동혁 의원이 대표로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적어도 조용하십시오. 국민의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세요. 저는 이렇게 이해합니다.
검찰이 기소하는 것은 왜 합니까? 기소의 재판.
자, 일 분 더 넣어드리세요.
중요한 얘기잖아요.
계속, 계속 발언을 방해했기 때문에 일 분을 더 드리는 겁니다.
제가 발언에 방해를 받았습니다.
변호인 출신 의원한테 왜 일 분을 더 줘요?
일 분을 더 드리세요.
대장동 출신 변호인 아닙니다.
됐,
사실관계가 다릅니다.
출신한테 왜 일 분 더 주냐고.
대장동하고 관련 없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조용히 하세요.
장동혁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백만 원 구형됐는데 무죄 선고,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검찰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이 사안에서 입 다무십시오. 알겠습니까? 그리고 검사가 왜 사건을 기소합니까?
항의 안 했어요.
방해하지 마십시오. 발언 방해하지 마세요. 검사는 처벌을 위해서 기소합니다. 검찰은 구형한 것 중에 두 명이 구형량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검찰의 봐주기 구형이 드러난 사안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선고가 난 것에 대해서 항소를 하면 항소심에 가서 형 깎아달라고 할 생각입니까? 그걸 못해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항소 안 한 것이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얘기하는 겁니까? 검찰이 수사해서 기소한 그 목적은 달성됐습니다. 그러니 국민의힘 의원들은 입 다무십시오.
네, 위원장으로서 회의 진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죠. <clears throat> 아, 십일월 구일이죠. 그저께 십일월 구일 일요일 아, 십일 시 오십 분경에 국민의힘이 법사위 행정실을 통해서 어, 대장동 사건 미항소 관련해 긴급 현안 질의 개회를 어, 월요일 시월 십일 열 시 삼십 분으로 소집 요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십일 월요일은 더불어민주당의 전국 지역위원장 이천이십오 년도 워크숍이 일박 이일간 당 공식 행사가 미리 잡혀 있었던 관계로 이를 알려드리면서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십육 시 삼십 분 가장 빠른 시간으로 개회 가능한 가장 빠른 시간으로 개회하자고 간사위원을 통해 안건과 일정 등에 관한 협의 절차를 밟아달라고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십일월 십일 화요일 신청 증인이 참석하지 않으면 협의 자체를 응하지 않겠다고 협의 거부를 사전 통보해 왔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측은 애초부터 국회의 정관법 제오 조의 요건에 증인 등의 출석 요구일은 칠 일 전에 송달되어야 한다는 규정을 갖추지도 않은 채 무리한 해, 개회 요구를 해왔습니다. 심지어 증인, 신청 증인의 명단에는 대장동 재판과 아무 관련 없는 대통령실 부속실장을 뒤늦게 신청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는 검찰권 남용 사태를 가리기 위한 정쟁을 기도하는 것으로 <clears throat> 매우 유감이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법사위원장은 간사위원을 통한 협의 거부 시에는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십사 시 삼십 분에 예정대로 개의할 것임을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이미 우리 법사위의 사전 일정 계획에 따라서 바로 다음 날인 내일 전체 회의가 소집되고 또 법무부 장관께서도 나오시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렇게 의사 진행 발언을 통해서 <clears throat> 어, 법무부 장관의 출석도 요구하셨기 때문에 어, 이 현안 질의에 관한 의사 진행 발언은 이것으로 마치고 현안 질의의 일정, 대상, 방법 등에 대해 교섭단체 간 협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
네, 아, 기자 여러분들 이 지금 이 상황을 잘 보십시오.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국민의힘과 검찰이 서로 짜고 공모해서 쇼를 하고 앉아 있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지금 전쟁 도발한 외환죄가 드러나니까 이걸 덮으려고 갑자기 대장동 사건 가지고 연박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 웃기는 짓이에요. 검사들, 이 검사놈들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자, 항소를 하려고 하니까 추가적으로 피고인들이 허위 조작 날조한 거 증언할 것 같아서 겁이 나요. 항소를 안 하려고 하니까 항소 안 하면 피고인들을 엇박할 수단을 자기들이 내려놓게 돼요. 마침 그때 장관이 신중하게 해라 그러니까 얼씨구나 하고 외압받은 척 쇼를 하고 사직서 내면서 도망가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성호 장관이 신중하게 하게, 신중하게 하라. 왜 그러겠어요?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이 얘기하셨죠? 배를 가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지껄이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검사들한테 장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야, 국민정서 고려해서 신중하게 해라. 어떻게 피고인한테 배를 가른다. 너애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검사들한테 그럼 뭐라 그래요? 잘하신다 그래요? 신중하게 하라 그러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자, 외압하고 허위로 조작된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노만석 직무대행 오늘 연간했어요. 미친놈 아닙니까? 예, 지금 이상하게 연간을 내요. 배를 가르겠다라고 한 검사놈들 데려다가 당장 감찰하고 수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지. 지가 지금 방구석에 들어가서 숨을 뗍니까? 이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이 하고 있고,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국민의힘이 여야를 떠나서 검사들이 이렇게 불법을 한 게 나타나면 같이 문제 제기하고 국가, 국가 기강을 무너뜨린 검사들을 단죄해자라고 해야 되는데 좋아서 희락락해요. 때가 왔다고 정신 차리세요. 누구한테 감히 제정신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본인들부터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저는 분명하게 요청드립니다. 법무부 장관께 분명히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에 연루돼 있는 모든 검사들 반드시 직무배제하고 대기발령하고 사직서 처리 절대 해주면 안 됩니다. 경찰을 통해서 수사하고 범죄 혐의가 드러나면 반드시 공무원연금 박탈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임을 통해서 변호사 자격까지 박탈하는 본보기를 보아야 공직기강이 제대로 서고 국민을 검찰이 우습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 물읍시다 그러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기표 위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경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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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 네.
네, 마이크를 점검을 한번 해보십시오.
경기도. 예, 들어온 것 같습니다. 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검찰의 항소 포기로 이재명 대통령이 유리해졌다고 주장하네요. 뭐가 유리해졌나요? 공권 피고인들은 김만배 등 다섯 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재판을 진행하지 않았죠. 검찰이 항소하지 않아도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진 건 없습니다. 우리 법조인 출신 여기 다 많이 계시죠? 항소 포기해서 확정된 사실이 이재명 대통령 사, 대통령이 나중에 재판받으면 그게 영향을 미칩니까? 아닙니다. 안 미칩니다. 송석준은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미치지 않습니다. 한번 물어보십시오. 따로 사석에서 물어.
자, 송석준 의원님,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아무리 이성적으로 봐도 제 말씀 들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지는 것이 없으니까 구체적인 얘기는 못하고 애꿎은 추징 얘기합니다. 추징은 존경하는 박균택 의원이 간략히 얘기했지만 국가가 이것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고 추징해가지고 성남도시공사에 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판결문의 정당성이나 이런 거 제가 굳이 운운하지 않겠습니다. 성남도시공사는 지금 국민의힘 소속 시장입니다. 그분이 지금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추징보전 처분이 돼가지고 그 재산에 대해서 또 집행할 수 있는 재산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손해배상 청구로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인데 이 판결문에서는 임의적 추징 몰수인데도 굳이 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그걸 안 해도 손해배상 청구로 이미 민사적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마치 항소를 안 하면 몇천억이나 되는 돈이 국가와 국가에서 돈을 잃어버린 듯한 그렇게 맡아도 참주선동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제 얘기, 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송석준 의원님.
그래서 그건 좀 판결문 좀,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합시다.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하시고, 다 읽어봤어요? 뭐, 안 읽어봤죠? 좀 읽어보세요. 그리고 내란수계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즉시항고 안 할 때는 침묵하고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여왕이나 된 것처럼 그때 검사 불러 수사받을 때 그럴 때 가만히 있다가 어 그리고 무혐의할 때 가만히 있다 지금이 난리치는 것은 일부 정치검찰이 정치 세력화하고 있다는, 정치 세력화하고 있다는 방증입니까? 방증입니다. 이 집단 행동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여기에 대한 조치는 응당한 조치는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무죄에 대해서 예가 없다고 하는데 장동혁 의원이 보니까 이번에 올해 일월 이십이일, 이십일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을 벌금 백만 원 검찰이 구형했는데 무죄 났어요? 검찰이 항소 포기했네요. 장동혁 의원이 대표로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적어도 조용하십시오. 국민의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세요. 저는 이렇게 이해합니다. 검찰이 기소하는 것은 왜 합니까? 기소의
자, 일 분 더 넣어드리세요.
아니, 일부에서요.
계속, 계속 발언을 방해했기 때문에 일 분을 더 드리는 겁니다.
제가 발언에 방해를 받았습니다.
변호인 출신 의원한테 왜 일 분을 더 줘요?
일 분을 더 드리세요.
대장동 출신 변호인 아닙니다.
됐,
사실관계가 다릅니다.
출신한테 왜 일 분 더 주냐고.
대장동하고 관련 없습니다. 자,
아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조용히 하세요.
장동혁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백만 원 구형됐는데 무죄 선고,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검찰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이 사안에서 입 다무십시오. 알겠습니까? 그리고 검사가 왜 사건을 기소합니까? 방해하지 마십시오. 발언 방해하지 마세요. 검사는 처벌을 위해서 기소합니다. 검찰은 구형한 것 중에 두 명이 구형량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검찰의 봐주기 구형이 드러난 사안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선고가 난 것에 대해서 항소를 하면 항소심에 가서 형 깎아달라고 할 생각입니까? 그걸 못해서 지금 국민의 의원들은 항소 안 한 것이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얘기하는 겁니까? 검찰이 수사해서 기소한 그 목적은 달성됐습니다. 그러니 국민의 의원들은 입 다무십시오.
네, 위원장으로서 회의 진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죠. <clears throat> 아, 십일월 구일이죠. 그저께 십일월 구일 일요일 아, 십일 시 오십 분경에 국민의힘이 법사위 행정실을 통해서 어, 대장동 사건 미항소 관련해 긴급 현안 질의 개회를 어, 월요일 시월 십일 열 시 삼십 분으로 소집 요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십일 월요일은 더불어민주당의 전국 지역위원장 이천이십오 년도 워크숍이 일박 이일간 당 공식 행사가 미리 잡혀 있었던 관계로 이를 알려드리면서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십육 시 삼십 분 가장 빠른 시간으로 개회 가능한 가장 빠른 시간으로 개회하자고 간사위원을 통해 안건과 일정 등에 관한 협의 절차를 밟아달라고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십일월 십일 화요일 신청 증인이 참석하지 않으면 협의 자체를 응하지 않겠다고 협의 거부를 사전 통보해 왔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측은 애초부터 국회의 정관법 제오 조의 요건에 증인 등의 출석 요구일은 칠 일 전에 송달되어야 한다는 규정을 갖추지도 않은 채 무리한 해, 개회 요구를 해왔습니다. 심지어 증인, 신청 증인의 명단에는 대장동 재판과 아무 관련 없는 대통령실 부속실장을 뒤늦게 신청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는 검찰권 남용 사태를 가리기 위한 정쟁을 기도하는 것으로 <clears throat> 매우 유감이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법사위원장은 간사위원을 통한 협의 거부 시에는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십사 시 삼십 분에 예정대로 개의할 것임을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이미 우리 법사위의 사전 일정 계획에 따라서 바로 다음 날인 내일 전체 회의가 소집되고 또 법무부 장관께서도 나오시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렇게 의사 진행 발언을 통해서 <clears throat> 어, 법무부 장관의 출석도 요구하셨기 때문에 어, 이 현안 질의에 관한 의사 진행 발언은 이것으로 마치고 현안 질의의 일정, 대상, 방법 등에 대해 교섭단체 간 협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